큽니다. 님들아, 저 극딜 갑니다. 아, 씨발, 쉔할걸. 종이나 너만 믿고 간다.
어, 백 원, 백 원. 떡상, 떡상.
와, 이걸?
어, 또 멈췄다, 또 멈췄다. 사십 원, 아, 떡락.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아, 나 씨에스 계속 하는데, 씨에스가 나갔다. 아, 아, 미니언, 아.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이대? 들이대?
아, 이거죠. 자르반 크죠? 야, 나, 나 얼건 자르반 할 건데 어때, 얘들아?
야, 야,
나도 얼건 갈 거야. 걱정 마.
난 또, 아, 또 갈까?
두 개가 얼건이랑 트포.
좀 안 되는데요?
왜, 왜 안 돼?
좀 안 돼요. 빅베인까지 갔지.
똥캐 됐네? 에코 극딜 가네. 마, 니만 극딜 갈 줄 아나.
나 시간이 너무
나도 극딜 갈 줄 안다.
지켜라.
에코 까부네. 나 궁만 나오면 에코 잡고 남는다. 아, 내 진짜 초식이 있구나.
의지를 꺾으려는
우와, 뭐야? 할만해 보이냐? 이게?
아빠가 나다. 데뷔.
아, 에코 졸라 띠꺼워. 마, 볼베 내가 만만하나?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
와, 방금 나 소리 좆될 뻔했다 진짜. 아, 이거 봇 기대해도 되는 거 맞죠? 뭐 어떤 어떤 분이 뭐 프레이라고 하시던데, 아, 던파 프레이는 아닐 거고요.
가만히 이겨라.
실력이 너무
신이 있는 저들을 지켜라.
아래반사.
no sap.
이투펑.
먹을 거 하지 뭐.
와! 이게 보시잖아요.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어, 졸라 아프네.
어?
위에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마이 새끼야! 아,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이거지 자르반. 야, 수원아, 고민 생겼다.
왜요?
자르반 너무 잘한다. 아, 쉔도 잘하고 자르반도 잘하면 미치겠는데 어떡하지 이거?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아, 대충 하려고 해도 대충을 못하겠네. 카밀이 초반에 잘 컸다가 너무 까불고 다니는데. 어, 근데 카밀 템 잘 나왔는데? 까불면 한데?
팜이 씨발 귀천천히 잡네. 뭐하냐? 팜이 사이다.
Good shot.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지.
올라가.
오!
아, 저렇겠다.
오! 조이가! 이거지! 한 번 더! 아, 나이스. 죽더라도 언제나 자르반은 일 인분을 한다.
내 거야, 이 자식아. 오백 원.
야, 아리도 왔다. 아리도 먹, 아리도 먹, 따먹어달라고 왔는데? 야, all kill! 와, 나이스!
나, 날이 잡았죠?
살려줘! 아! 아. 나이스!
오케이. 커드라 죽어라 이거야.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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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홍수원 커드라 못 먹다. <laughs>
저기 딱 치더니 커드라
아, 근데 솔직히 방금 이니시 때문에 이긴 거다. 인정할 건 하자.
내, 내 궁이 오졌음.
아, 그 내가 잡는 건데 히드라가 씨발 안 터졌어.
그리고 뭐야 이 새끼는. 아리 역사 신고, 아리 역사 신고.
욕설 신고? 오케이 오케이.